예, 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최근 지원자가 관심을 갖고 있는 어, 패션 브랜드와 패션 트렌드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고 해당 분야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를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오버핏과 투마일웨어 쪽으로 조금 맞춰서 적어 봤어요. 일단은 두 개 다 뭔가 이어지는 맥락이 있으니까 같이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게 두 가지 트렌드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오버핏입니다. 어, 편한 것, 어, 편할 뿐만 아니라 제 단점인 좁은 어깨를 물론 고, 여, 운동을 해서 메꿔야겠죠. 커버하는, 커버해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슬세권이 구축되면서 어, 편안한, 편안한 의류의 가치가 올라가고 있고, 그와 동시에 오버핏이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는 오버핏 니트나 코트를 좋아하지만 실제로 그래요. 오버핏이 현재 사람들 사이에서 관심을 끄는 포인트는 끄는, 부, 끄는 건 트레이닝복입니다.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를 통해서 오버핏 트레이닝복이 복이, 어, 큰 사랑을 받고 있, 있습니다. 어, 일련의 어, 트렌드를 보자면 결국 이는, 결국 이는 자아존중감과 밀접한 연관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점을 커버하려는 제, 어, 커버하는 과정에서, 어, 나오는 커버하는 제 오버, 어, 커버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오버핏을 사랑, 오버핏을 즐겨 입는 저나, 어, 트렌, 시장 트렌드가, 트렌드가 오버핏에, 오버핏에 맞춰져 있는 건 모두, 어, 스스로에 대한 모두, 어, 사람들 스스로, 사람들 모두, 모두 사람들의 자기애와 이어지기, 이어지기 때문에, 이어지는 만큼 이 트렌드는 쉽사리 꺾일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글자 제한이 없으니까 편하게 쓸 수 있죠. 둘째, 투마일웨어입니다. 이 역시 같은 맥, 오버핏과 같은 맥락으로 생, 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걷는 걸 좋아합니다. 아, 물론 체력 관리를 위한 피티도, 피티, 피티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고 해오고 있습니다. 어, 프리랜서다 보니, 프리랜서로 오랫동안 일해오다 보니 일과 휴식 사이의 경계가 불분명합니다. 이렇게, 어, 일과 운동, 삶의 경계가 불분명한 불문명. 저로서, 어, 저에게 투말웨어 같은 투말웨어는 딱 맞는 옷입니다. 근데 이 어, 피티도, 어, 오다 보니 비는 시간에, 어, 비는 시간에 진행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합시다. 어, 비단 저에게, 어, 저에게만 투말웨어가 사랑받는 것은 아닌 듯 했습니다. 아닌 듯 합니다. 재택근무의 영향으로 많은 사람들이 투말웨어를 찾고 있고 이는 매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투말, 오버핏과 투말웨어를, 투말웨어의, 웨어의 유행은 자존감, 어, 자신의 편안함을 추구하는 경향, 어, 일과 삼, 삼, 일과 삼, 휴식 등을 모두 커버하는, 커버, 커, 모두 한 번에 커버할 수 있는 옷에, 옷에 대한 니즈 등을, 니즈 등이, 어, 어, 기저에 깔려서 나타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다 했습니다. 오버핏과 투말웨어.
유행에 대한 고찰 팔백십삼 자 다 했죠. 그쵸? 네, 일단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무신사 어, 제한이 없으니까 시원시원하게 다 쓰고 싶은 말을 썼어요. 매우 흡족합니다. 방송 여기까지고요. 네, 무신사 MD 어, 사 번 문항을 보시고, 그러니까 즉 뭐 엠디는 가고 싶은데 패션에 대한 트렌드를 저보다 정교하게 구사할 수 없는 분들은 뭐 반액 같은 걸 저한테 의뢰하시면 좀 더 좋겠죠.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무신사 MD 꼭 잘 쓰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겠어요. 안녕히 계세요.